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우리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 성공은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승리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것은 그리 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공하고 승리하고 정상에 오르기까지는 그만한 수고, 수고와 땀과 노력과 믿음의 힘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다윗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열정을 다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열정을 다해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삶을 살았다. 소년 다윗과 거인 골리앗의 싸움이, 싸움에서 우리가 자칫하면 지나쳐 버리기 쉬운 물매와 조약을 돌, 곧 다윗의 선택한 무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매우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에는 믿음의 삶에서 우리들이 버려야 할 것과 취해야 할 것들에 대해 가르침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는 오늘 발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다윗의 골리앗과 싸움 준비의 모습과 전투 장면을 단체적으로 우리가 더듬어 보면은 숨겨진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고 그거를 우리는 찾아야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사울의 전신 갑주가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울의 군복이나 노투구, 갑옷은 다윗에게는 익숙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싸움을 하는 데는 거추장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그것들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근데 자신에게 맞지 않다는 사실을 곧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곧 벗어서 던져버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에게는 세상적인 방법이 어색하고 불편했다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신자들도 영적 생활에 있어서는 세상 사람들을 의지하며 신봉하는 인간적인 지혜나 방법에 대하여는 익숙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불편해야 된다. 그래야만 모든 것이 이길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나를 보호해 줄 만한 것도 아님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알아야 한다. 자, 오늘 다윗은 사울이 전신갑주를 입는다는 그것은 뭡니까? 타인의 삶에 대한 무조건적인 모방을 한다는 거예요. 왜? 자기 옷도 아니잖아요. 뜻과 같아요. 사울은 왕입니다. 사울 나름대로 지위도 있습니다. 배경도 알맞는 삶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때문에 그에 알맞는 옷이 있고 알맞는 이치의 모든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또한 다윗의 나름대로의 삶이, 삶이나 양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의 옷을 입는 것은 다윗에게는 어울리지 않았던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빨리 알아야 됩니다. 자기 이치를 벗어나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것을 빨리 깨달으면은 모든 것을 금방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사울은 왕으로서의 나름대로 살아가는 그 가정이지만은 다윗은 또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었다. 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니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그랬어요. 누구를 모욕합니까? 네가 모욕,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군대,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그랬어요. 우리는 항상 이 모든 심령 속에 이게 새겨 있어야 되고 우리 입술은 고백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말을 합니다. 세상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갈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골리앗 군대 장관이요 이스라엘 어떤 장수는 그 앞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벌벌 떨었다 그랬잖아요. 벌벌 떨었다. 다윗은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나간 것이 아니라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오직 믿음으로 앞으로 나갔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지도자를 세워서 보내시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내 평생에, 여호수아에게 내 평생에 나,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을지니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수, 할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떠나지도 않을 것이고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아니할 것이라 담대하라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약속을 하시면서 그 지휘권을 하나님 허락하신 거예요. 자, 초대교회에서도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우리가 십육 장 오 절 보면은 이때 이때마다 성령의 교회가 믿음이 굳건해졌다 그랬어요. 성령이 역사, 믿음이 굳건해지고 날로 수가 늘어났다. 믿는 사람이 날로 날로 늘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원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사람을 쓰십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사용되고 쓰임받는 시간 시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우리는 귀하게 쓰임을 받으시기를, 그리고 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윗은 그렇다고 맨손으로 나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을 수행할 때는 이들에게는 필요한 것이 뭡니까? 군복입니다. 갑옷입니다. 노트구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들이 불필요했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무모하게 맨손으로 골리앗과 싸우러 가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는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가 목자의 제 하던 것처럼 그걸 주머니에 넣고 갔다고 그랬습니다. 블레셋 사람에게 나갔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세상과 싸우는 우리에게는 세상적인 무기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영적인 무기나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지혜 등이 전혀 필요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은 어떤 신앙인들의 경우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은 병들었을 때 적절한 치료나 약품 등을 사용하는 것을 거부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직 기도에만 매달리기도 합니다. 근데 뭐라 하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원하시면 그 방법을 치료해 주실 것은 틀림이 없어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인간들의 발견한 여러 가지 치료 방법으로 또한 약 투입을 통해서 우리 병을 고치기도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온 인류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들의 주인이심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병이 들었습니다. 잘못해서 손을 비었습니다. 너무 많이 비었습니다. 조금 빈 것은 치료가 되지만은 너무 많이 비었습니다. 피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근데 맹목적인 믿음으로 그걸 잡고 하나님 믿습니다. 피가 멈출 줄 믿습니다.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모든 우리 인간들에게 필요한 것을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제가 이 손을 치료할 때 전문의를 찾아가야 되잖아요. 자, 손을 베었으면 외과로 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발이 부러졌으면 외과로 가야 돼요. 근데 내과로 가면은 치료가 되지 않는 것처럼 급하니까 내과로 가까운데 내과로 갔더니 가서 데리고 간 사람이 이거를 치료할 수 있습니까? 그랬었더니 옛날에 외과 치료도 해봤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근데 손을 잘라버렸어요. 그냥 할 수도 있는 손을 잘랐어요. 동일하게 같은 이 상처를 입고 병원을 외과 전문의를 찾아갔더니 손가락이 살려져서 아무런 것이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깨달고 생각을 했던지 그 순간에 우리는 미련한 짓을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이 원하시면 기도해서 되는 병도 치료되는 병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하게 하나님을 믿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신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의사가 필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에게 왜 재능을 줍니까? 하나님이 다 그냥 알아서 하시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것을 보면서 맨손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뭐가 있는 거냐 이거예요. 뭐가 있느냐, 뭐를 우리에게 주어졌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 다윗은 다윗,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 믿음 가진 다윗에게 승리를 주었습니다. 물맷돌을 손에 들어 가지고 돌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이마를 쳤습니다. 돌이 그 모양에 바뀌니 그 장대 같은 골리앗이 쓰러졌다.
박혀서 쓰러졌다. 이 사건은 왕상 사무엘 왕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예언을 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을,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나님이 허락하셨을 때 하는 거예요. 항상 사무엘도 모든 일을 할 때마다 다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묻죠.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주시면은 그 일을 내가 내려가서 전쟁을 하겠습니다. 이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손에 블레셋 사람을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는 그 말씀을 응답을 받고 나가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골리앗을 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 블레셋 군대는 다윗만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가 됐어요. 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승리를 다윗에게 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를 괴롭히는 자가 있다면은 그 괴롭힌 자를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그 하나님의 승리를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도 이처럼 하나님을 모독하고 사탄의 세력에서 얽매여 하나님 백성을 괴롭힌 자를 하나님은 쳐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린 자에 있는, 하나님 붙들고 있는 자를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면, 우리를 모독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를 모독한 것은 그 아버지 이름을 모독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아니하신다. 자, 근데 이 다윗은 가장 효과적인 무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다윗은 거인 골리앗과 싸움에 가장 적절한 무기는 물맷돌을 골랐다. 자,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랐다. 그리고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손에 넣고 블레셋 사람에 나아갔다. 물맷돌은 실상 그냥 물맷돌이 아닙니다. 그가 양을 지킬 때 곰이나 사자와 싸울 때 곰이나 사자나 그 짐승이 오면 다윗은 소년입니다. 싸울 때 막 붙으면 이기겠습니까? 올 때마다 그 물맷돌을 주어서 흔들어서 올 때 그걸로 때려잡았어요. 그걸 항상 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익숙해요. 그것이 그 재능에는 익숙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거리를 두고 훨씬 유리하게 싸움을 했던 것처럼 지금 골리앗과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맞부딪히면 손바닥에 딱 소리가 나는 것처럼 문제가 생기지만은 우리가 조금 떨어져서 봐야 그 사람을 볼 수 있어요. 그 사람을 정말 저 사람이 진실된 사람인가, 저 사람이 나를 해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러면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한테 먼저 묻는 거예요. 모든 일이 일었을 때도 내게 준 이것으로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것이 승리자가 할 수 있는 말이다. 그래서 그냥에 매우 용이했던 자기가 모든 날마다 자기 사명 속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쉽고 그걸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랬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 이름은 골리앗이었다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 가드 사람이라. 그는 키가 얼마나 크냐면 여섯 규빗 한 뼘이고 누구도 당할 수 없는 아주 장수였어요. 근데 그 장수를 바라보면 우리가 부딪히면 이기겠습니까? 이스라엘 군대들이 그 앞에서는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감히 맞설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런 일이 없습니까? 우리에게도 수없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무리 칼과 단창으로 무장하고 골리앗 같은 장수가 있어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승리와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이 있을 때, 이 내가 모든 걸 행할 때 내가 노력은 해야지만 다윗도 지금 노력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 승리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갔을 때, 행하였을 때 모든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는 교훈입니다. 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하시기를 너희 큰 무리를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도 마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배에 속한 것이니라 그랬어요. 결국 다윗은 예상대로 골리앗을 물맷돌로 때려서 맞아 죽었습니다. 근데 이 죽음은 다윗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인들에게 승리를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느냐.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지혜를 순간순간마다 최선의 방법들로 선택을 해야 된다. 그냥 선택이 아닙니다. 최선의 방법으로 선택하는 것이 신앙의 삶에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필요함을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만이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승리할 수가 있고. 모세를 전쟁했을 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할 때마다 그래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에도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그 말은 뭡니까? 손 가만히 잡고 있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끌어가고 도우고 계신가를 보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우리가 싸우는 것은 우리가 힘이 센 사람이 힘 약한 사람 싸우면 약한 사람이 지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권력 있는 사람하고 권력 없는 사람하고 싸우면 권력 있는 사람이 이겨요. 그렇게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니라 그랬어요. 자기가 아무리 세상의 지식과 모든 학문이 있고 내가 최고의 것이라고 여길지라도 하나님이 막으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섭리 가운데 선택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선택을 하고 양성을 합니다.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모든 것들을, 그래서 그들을 일꾼들을 통해서 적절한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사실. 그걸 여러분들은 믿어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시기에, 때에, 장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믿을 때만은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처럼 인간의 노력과 하나님의 역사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결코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은 절대 분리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분리된다는 것을 생각할 수도 없는 거예요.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하면서도 내가 무슨 세상적인 일을, 직업적인 일을, 모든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대해야 돼요. 기대해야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재능을 키워가도록 게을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동전이 앞뒤가 똑같이 붙어있는 것처럼 틀리지만 붙어있잖아요. 오늘 만일 당시 물매를 사용하는 특출한 기술이 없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의 다른 재주를 사용했죠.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 그것도 아니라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 하나 골리앗을 처치한단 말이에요. 죽일 수 있어요. 반드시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내게 주는 재능을 소홀히 하셔도 안 되고, 내게 준 모든 것, 남이 할 줄 못하는 것을 내가 하면서 내가 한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언제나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된다는 신앙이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기술자들은 뭐 눈을 감고도 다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실수해요. 사람은 무엇을 하든 간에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양념이 하나님의 도움이란 양념이 쳐 있을 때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님께 쓰시기에 합당한 인물로 준비된 자는 성도는 당연한 자세를 갖춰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으로 이렇게 합니다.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 앞에 나타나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 모두 내게 주신 생명이 다하기까지 믿음을 가지고 승리를 주시고 영광을 거두시기에 하나님께 속한 모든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전쟁의 승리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쟁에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힘껏 싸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